네, 안녕하세요. 아닌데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네, 서길룡입니다. 네, 이제 다가오는 설 연휴를 맞아서, 네. 아씨, 뭐, 씨발, 좀 오글거려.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이제 할머니 댁 가고, 친척집 가고, 네, 와서 맛있는 거, 네, 쳐 드시고 <laughs> 하실 텐데, 예, 친척 어른들이, 예, 꼰대 같은 소리에도 좀 참으세요. 잠깐만, 이게 아닌데, 이게 아니라, 말이 좀 샜는데, 예, 생방송 말고, 영상 찍는 거 이렇게 처음이라서 모니터에다가 대고 지금 혼자 말하고 있는데 모니터 화면에 비친 내 모습이 지금 존나 왕따 같네. <laughs> 나 혼자 뭐하냐 진짜. 네, 2016년 한 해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있었는데, 아니 근데 2016년 한 해가 끝나는 게 왜 이렇게 많아? 우리나라는 왜 1월 1일도 있고, 구정도 따로 있어? 이거 무슨 메이플 버닝타임이야? 이거 뭐야 이거? 아니, 저 말이 근데 말은 저기 자꾸 딴 데로 새냐. <laughs> 예, 제 방송, 예, 멘탈 깨지는 일도 좀 많았고 답답해서 보기 힘드신 부분도 많았을 텐데 지금까지 쭉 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솔직히 님들이 하면은, 아, 나보다 더 못해 이 새끼들아. <laughs> 씨발 당연히 3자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싫어 보이지 씨발. <laughs> 어? 아, 좀 해봐. 해보면 안다고. <laughs> 이 평화로운 묵음이 공포영화 그 씨발 칼로 사람 찌르는 묵음으로 바꿨으면 좋겠냐 지금? 아, 갑자기 열받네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제 안에 하이드가, 아이, 나와버렸네. 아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아, 세배를 드리고 싶은데 캠방송은 아니라 이거 세배를 할 수가 없네. 어쩌나. <laughs> 예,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야, 그리고 28살 밑으로 고개 다 돌려라. 어린애한테는 안 해. 수치스러우니까. <laughs> 아니, 농담이고요. 예, 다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항상 방송 분위기 위해서 노력해주시고, 예, 조언 아끼지 않으시는 매니저님들한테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립니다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좋아요 좀 눌러라. 어? 나는 새해 인사했으니까 손가락이라도 좀 움직이는 그 노력이라도 좀 하면 안 되겠니? 어?